이 두 칸을 티엠에프를 좀 주고 있어요.
음.
내가 이제 훈련은 아니지만서도 요 밑에 축사에 티엠에프를 먹이고 있는데, 저 집에는 처음부터 이 티엠알은, 여기는 티엠알이 많이 들어와요.
네네. 네.
이제 소배우들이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네.
그래, 이제 이분이 우리 축사 앞에 축사를 지어가지고 놓으면서부터 이제 그전에는 이 소, 키우는 과정이 아니었는데 지금 보니까 소들이 정말 잘 키워오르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두 칸을 물 생길 때만 티엠에프는 정확한 데이터가 나오잖아요.
음. 네.
공장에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우리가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비비지를 못한다고.
네.
농협 투영, 농협.
네네네. 네.
그래, 이 두 칸을 지금 내가 시원상으로 좀 먹기 위해서 주고 있어요.
네.
이것들이 십삼 개월까지는 여기 들어가고, 십삼 개월까지 들어가고, 이제 그 뒤에는 배합사로 따로, 풀 따로.
네.
이렇게 주니까, 더 잘 먹어요.
음.
이렇게 믹스를 해주는 것보다, 이렇게 따로따로 주니까, 희한하게 소들이 많이 편리해졌거든.
음. 네. 네.
아, 이 방식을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올, 얼마 전부터 최 팀장하고 이제 의논을 해가지고, 그쪽은 전부 다 이제 이탈리아를 가요.
음.
이쪽에. 이게 좀 덜 되거든요. 네. 여기도 저것도 내가 무한급식을 하거든요.
조사료요.
예, 조사를.
네. 네.
조사를 무한급식을 해도 하루를 이 양을 섭취를 하더라고.
이 사료는 지금, 지금 몇 킬로 정도 먹는 수준입니까?
이게요.
네.
구 킬로그램?
두당 구 킬로그램 정도.
예, 구 킬로그램 먹는 것 같아. 얘들이 이제 이십사 개월.
이십사 개월.
이제 이 애들이 이제 삼십 개월 다 돼가는데, 이 애들이 내가 내 기대치, 저는 앞에 옛날에 소들이 일 안 했거든요. 소들이, 막 우리 소들이 용량이 육백 킬로그램, 오백, 오백 킬로그램 후반대 나왔어요.
음, 음. 전체 중에.
예.
네네.
저것도 잘 나왔고. 근데 요 근래에 진짜 너무 실망스러운 거야, 소들이.
네. 네.
그런데 저는 여기 있어 있는 소 정도는 우리 다 됐거든요. 덩어리가.
음.
그 정도 돼야 그래도 중량이 한 오백 킬로그램.
네.
뭐, 그전에는 내가 신경 쓸 필요 없다 하고 그렇게 밀고 갔거든.
음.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
<laughs>
그래서 이제, 아, 이거 신경, 서로 신경 안 쓰면 안 되는, 안 되는 거구나.
음.
이제 그 생각에.
그러면 지금 그, 뭐, 미루어 짐작컨대 제가 보기에는 저 앞에 있는 어린애들부터 해서 단계적으로 그 우방을 옮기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 맞아요.
아, 그러세요.
응.
우방을 그러면 한 몇 달에 한 번씩 얼마나 옮기실까요?
아, 이 소가, 전에는 이 소가 한 칸 절하면 이렇게 딱딱딱딱 이러거든. 그,
음.
네네.
그 전에 이제, 여기에서부터는 소가 다섯 마리씩 들어있었어.
네.
완전 밀식했어.
네.
야, 저쪽에도 지금 아직까지 다섯 마리씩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 소가 나가야 이제 이 소가 빠지면 또 한 칸이 비니까, 이제 다섯 마리 있는 것을 한 마리씩 빼가지고 칸을, 어, 이렇게 할 건데, 완전히 밀식이죠, 밀식.
네. 네. 빼가지고 또, 네. 네.
말 그대로. 지금 사 미터, 팔 미터에 다섯 마리가 들어있으니까, 내가 봐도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뭐 최 팀장은 뭐, 원인은 밀식밖에 없다고 내한테 자꾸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음. 아, 그렇습니다. 아, 근데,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밀식도 뭐 부분적인 영향이 분명히 있긴 했었을 것 같고요.
<laughs> 네.
두 번째로 본다고 하면 우방을 이렇게 옮기고 나서 사료 먹는 양 변동이 없습니까?
음, 거기까지는 내가 별로 신경을 안 써봤죠. 뭐, 당연히 소가 나가면 옮기는, 이때까지 이렇게 실어서부터 이렇게 툭툭툭 밀고 이렇게 왔으니까. 항상 나갈 때는 소가 여기서 이 칸에서 나갔으니까.
그 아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똥을 다 치운다든지 아니면 소를 섞었다가 다시 군편성을 새로 한다든지 하면 이 우방 안에서도 서열 높은 놈하고 낮은 놈이 있잖아요.
예. 예? 이, 있죠, 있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똥 다 치우고 난 상태에서 제일 그 깨끗한 톱밥으로 달려가서 막 머리 비비고 똥 싸는 애가 그 우방에서 제일 힘센 애거든요.
그 말이 맞아요.
그래서 그런 현상이 있고 나서는 그 밑에 있던 애들끼리 막 엄청 또 싸워요.
음.
톱밥 갈고 나면.
음.
그 현상이 생기는 게 이제 냄새 때문에 방에서 서열을 다시 정하려고 그러는데 그 부분은 조금 수정해 주셔도 훨씬 더 사료 효율이나 그런 측면에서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 우방을 옮기지 말고.
가능하면 옮길 수 없는 상황이면 가능하면 그 우방 그대로, 가능하면 이십 개월 이전에 한번 뭐 체중별로 구분을 한번 해서 편성을 하면 그 그룹 그대로 가시는 게 최대한 그래야 소들끼리 서로 안 싸웁니다.
어.
그리고 간혹 가다 보면 그 멀쩡하다가 갑자기 밥 먹는 칸에 똥오줌 싸는 놈 생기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그 우방 안에서 서열이 한번 바뀌었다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보통 다시 이제 그 우방에서 일 등 하는 애가 꼭 사람 밥 먹는 데다 똥을 싸는 그 꼴통짓을 한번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 한번 신경 써주시고, 일단은 뭐 저희 농협사료도 마찬가지고 일반 사료도 마찬가지고 대부분이 이십 개월령 이후부터는 조사료가 제한급여입니다.
음, 그냥 그,
근데 지금 저 조사료 이렇게 여유 있게 급여하고 있는 상태, 그리고 지금 여기도 똥 싸놓은 상태 보면 지금보다는 똥이 조금 더 길게 나와서 사료를 조금 더, 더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조금 우려되긴 합니다. 보통은 출하 직전에 있는 농가들 보면 볏짚만 들고 다녀도 막 소들이 앉았다가 벌떡 일어나서 볏짚 먹고 싶어서 달려오는 걸 보이는데요. 가뜩이나 뭐 저희 이렇게 개장 계속 해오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일반 농장보다 에너지 단백질 요구량이 훨씬 더 높아졌을 거거든요.
네. 음.
그거에 맞춰서 후기에는 그 권장급여 프로그램대로 조사료를 좀 제한급여 한번 해보시면.
그럼, 약간 잠깐만, 한 군데만 더 보고.
네.
이 애들이 이 애들이 그 좋다고 일이육삼, 일이공삼 애들입니다. 이 애들이. 아, 이제 십이 개월 된 송아지들인데, 암송아지들인데, 이, 이 애들이 소들이 정확하게 이렇게 나와서, 이제, 이 애들이 이제 암놈의 이 숙성, 이걸 가지고 지금 비육을 때렸는데, 이번에 암수 세 마리를 냈잖아.
네네네. 네. 음. 비교하고 있는. 네. 네.
냈는데, 히트뿔 두 마리, 비안뿔이 한 마리 나왔어, 나이 동기에.
음. 음, 음.
근데 나는 이게 먹이면 C쪽으로 빠질 줄 알았거든.
음, 음.
근데 그렇지가 않더라고.
네.
자질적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지금 무제한 논리를 주고 있다고.
네.
확률은 높게 나오지. 근데 자질적인 문제라서 이겨낸다는 거지.
어. 그래서 내가 이제, 그래서 이게, 이게 과연 이 차를 암놈한테 비육을 시켜가지고, 이, 과연 C쪽으로, 나는 분명히 C쪽으로 빠질 것이다 생각을 했는데, B쪽으로 빠졌더라고. 그래서 지금, 이제 도태우들은 전부 다 이걸 좀 닦아갖고 다 도태를 시키고.
음.
이제 밑에 이 송아지들이 커 올라오니까, 소들이 줘야 내가 축사를 더 안 지어도 공간을 확보를 하지.
네. 음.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우사가 조금 한 동 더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안 돼, 안 돼. 아, 내가 더 지으려고 밑에 서자갈까 하고 하다가, 이건 아니구나 싶은 생각에.
<laughs> 예.
아, 이거 안 돼, 안 돼. 이, 내가 축사를 둘이 관리하는 마리수가, 이거만, 이거 밑으로 이번에 한 개 더 지으려고 하다가, 번식이 아니니까, 자기가 관리해서 오십, 오십, 오십 이상 넘어가면,
네. 음.
음.
힘들어요. 제가 같은 때는 이게 송아지 나오면 케어를 해주면은, 밤 날 밤새, 날 밤새.
음.
이게 하루 이틀 아니고 하루에 몇 마리씩 먹고 이래봐요. 사람이 지쳐버려요.
음, 음. 저게 진심 먹은 애들.
예, 여기 이제 여기는, 여기는 뒤집만 주죠.
네.
아, 요 뒤에다 급여 프로그램을 달아놨네요.
네. 여기 이게 쓰실 때는 요 첨가제 안 주셔도 됩니다. 요, 요, 요거 쓰실 때는 충분합니다.
안, 안 돼요?
첨가제.
그렇죠.
네.
이것도 비싸.
네, 첨가제 전혀 안 쓰셔도 됩니다.
상당히 비싸.
네.
이게 단계가 세 단계가 있대요.
네?
예, 예.
세 단계가 있더라고요.
아, 예, 세 단계가 있습니다.
이 향이 아주 좋아요.
네.
요게 십이 개월까지 먹이는 거죠?
아니요, 이거는 팔 개월까지, 예, 예, 권장이에요.
예. 팔 개월. 예.
그래서 날짜로 보면 이백사십일 년까지.
그럼 언제 때부터 하는 게, 이쁘치기부터 하는 거예요?
팔 개월.
그래서 이 사료는 원래는 그, 요 스텝 쓰리라고 해서 세 달째부터 해서 팔 개월까지 급여하는 게 원래고요.
그래, 우리 집사 말이 맞구나. 아, 사 개월, 삼 개월
예. 그, 그래서 태어나서 나서 오 일째부터 세 달 동안은 요거 전 단계가 또 있어요. 링크라고. 예, 링크라는 거 먹으면서 요걸로 이제 넘어오는 겁니다.
어, 어,
이게 이제 단백질이 이십일 퍼센트에 티디엔 칠십사인데 지금 위에서 보셨던 프리미엄 카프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게 이십일에 칠십이거든요.
예.
그거보다 에너지가가 훨씬 높은 사료예요.
티비엔 정도, 음,
근데 여기에 있는 링크 같은 경우에 단백질이 이십사 퍼센트고요. 그 티디엔은 팔십 정도 됩니다.
예.
그래서 소량만 먹어도 송아지들이 에너지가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잘 큽니다.
아, 그러시면 훨씬 더 좋죠.
그럼 막 뻥튀기도 들어가 있고 그래요. 애들 저 설사 덜하라고.
예.
네. 그 장내 통과 속도가 빠르면은 설사를 하거든요. 근데 뻥튀기 같은 거는 이제 수분을 쫙 빨아들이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해갖고 소화 속도를 느리게 하면서, 예.
이, 이 단계가 그렇게 와요? 아, 그럼 이 단계로 먹일까요?
그 원래대로 먹이면 더 좋, 좋죠.
네.
세 달까지 링크를 먹이고 그 다음에 이 어린 송아지가 들어가는데, 사실 원래 어린 송아지 같은 옛날 어린 송아지 사료는 육 개월까지 먹였잖아요.
예. 예. 예.
요건 이제 팔 개월까지 해놨는데, 예전에도 육 개월령까지 해놔도 다 육 개월까지 못 먹이고 육성사료 먹이는 게 스펙이 높으니까 설사를 많이 하잖아요, 송아지들이.
음, 예. 예, 예.
근데 요건 또 그렇게 설계한 게 아니라 늦게까지 먹을 수 있도록 설계를 해놔갖고
예. 음, 그래, 이제 사료를 오늘 아침에 우리 아저씨가 먹였는데, 이리 먹으면 지금 완전히 <laughs> 이렇게.
네. 어, 똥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똥 모양 굉장히 좋아요.
예, 그래요. 많이 먹어도 뭐 쫙쫙하고 그런
네.
음.
게.
덩어리가 들어가 있어요. <laughs> 덩어리가 들어가 있어요. 저, 저 톱밥 덩어리예요?
아, 저기, 저기 톱밥, 톱밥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안 깨어져 가지고, 이렇게, 예.
네. 네. 어, 부어놨는데 이제 애들이 밟아, 밟아도 안 깨지니까.
이렇게, 예. <laughs>